로마서 1장 16절로 17절 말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 계속적으로 로마서 1장 16절로 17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복음이 무엇인가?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복음에 대해서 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을 했죠. 복음을 위해서 이 바울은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고 사도로 보내심을 받았다. 그래서 사명자의 자세는 내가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 복음을 위해서 사도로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것이 이 사명자의 자세가 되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사명자는 그러하다 치고 일반인은 어떠해야 되는가? 일반인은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는 먼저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다음에 부르실 자를 위해서 모범이 되어야 되는데, 그 모범은 보내심을 받은 자로서의 자세와 같고 그리스도를 닮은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어야 된다. 이렇게 어제 살펴보았죠. 자, 그 속에서 이 모범이 된다고 했을 때 또 다른 각도에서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모범을 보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사는 것, 그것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눈에 보이는 것을 물질과 건강과 명예나 권력적인 어떤 부분과 다르게 우리가 생각하는 사실이라는 보이는 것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는 존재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진리대로 살아가는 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임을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이 분명히 맞습니다. 그런데 그 사실이 진리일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런가? 사실은 생명을 살리는 것과 연결될 때만이 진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 믿음으로 사는 것은 철저하게 생명을 살리는 것과 연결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이라고 했을 때 그 사실을 쫓아서 나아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실로 사람을 정죄하고 때로는 그 사실로 한치 혀를 가지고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은 그 사실을 뛰어넘어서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마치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가 사실 아래에 있을 때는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없는, 절대로 이룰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진리로 우리 가운데 오시다 보니, 우리의 생명을 살리려고 이 땅에 오시다 보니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기까지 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려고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진리로 이 땅에 보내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가? 그 믿음으로 사는 것은 사실을 가지고 정죄하고 사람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진리로 사람을 살려가는 겁니다. 진리로 교회를 세워가는 겁니다. 진리로 가정을 세워가는 겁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도 진리 안에서 우리도 살고 우리 교회도 살고 우리의 가정의 가족들도 살아나는 역사가 하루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믿음으로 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